And I've been dreaming on.
안녕하세요. 서울 프리미엄 배기튜닝 백이 커스텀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비엠더블유 M 팔오공 아이 모델입니다. 지금 이 차량은 구조 변경이 필요 없는 브릴란테 배기와 그리고 양쪽에 이렇게 카본 머플러 팁까지 장착하였습니다. 이 엠 팔오공 아이의 스포츠한 외관까지 더해지고 여기에 배기음까지 아주 완벽하게 세팅했는데요. 자, 에어로 모드 진행해서 가변 열고 바로 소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악셀 쇼조! 와, 이렇게 양쪽에 카본 머플러 팁에서 엠 팔오공 아이의 이 팔기통 아주 딱 듣기 좋은 배기음 아주 완벽하게 나옵니다. 자, 그럼 짧고 굵게 주행 영상 가보겠습니다. 자, 출발!
Put your name on it, but I'ma let you slide 'cause you ain't worth it. Time staying strong, need to move on to be what I want. I'll keep dreaming on. I'm staying strong, need to move on to be what I want. I'll keep dreaming on.